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바쇼의 감자칩입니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 바니홉의 기본이 되는 잽 탭 강좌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제 댓글을 보니까 아직 페달에서 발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바퀴가 턱에 부딪히는 게 두려운 분들이 아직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팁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엠티비가 아니어서 힘들다 아니면은 하드테일이라서 힘들다는 댓글도 몇몇 보여서, 사실 잽 탭이라는 기술이 자전거에 크게 무리가 가는 기술이 아니고 자전거 장르 구별 없이 익혀두면 좋은 기술입니다. 보여드린 영상처럼 생활 자전거로도 충분히 가능한 기술입니다. 아무튼 이제 페달에서 발이 떨어진다는 분들을 위해 뒷바퀴가 들리는 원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닥 위에 컵에 손을 올렸다가 들어 올리게 되면은 당연히 손이 떨어지게 되겠죠. 하지만 요 두 손가락으로 컵의 측면을 잡고 들게 되면 간단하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두 손가락을 컵 안쪽에 집어넣어서 들어도 마찬가지로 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손가락이 컵 측면에 힘을 가해줘서 손가락과 컵 사이에 마찰력이 생겨서 들어 올려지는 것입니다. 발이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의 방법처럼 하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그렇다면은 우리는 힘을 가하는 방향을 바꿔야 되겠죠. 바로 뒤꿈치를 들어주고 페달을 뒤쪽으로 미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전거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만 내가 페달을 뒤쪽으로 밀어줌으로써 신발과 페달 사이에 마찰력이 생겨서 발이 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 감을 제일 쉽게 익히려면 자전거에 내려서 연습하면 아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페달이 굴러가지 않도록 뒷브레이크를 잡아주고 뒤꿈치는 위쪽으로 올리고 페달은 뒤로 밀어주면서 다리를 접어서 자전거를 들어봅니다. 이렇게 되면은 허벅지 뒤쪽 근육이 쓰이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실제로 자전거에서 뒷바퀴를 드는 원리와 같은 원리이니 이걸 연습하시면 감을 익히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뒷바퀴가 턱에 걸리는 것이 부담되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이 사진처럼 생긴 턱에서 연습하게 되면 좀 더 쉽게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자전거를 턱 위에 올리고 페달을 이렇게 돌려서 턱 위에 얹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자전거 위에 가볍게 서 있을 수가 있게 되겠죠. 요거의 장점은 이제 자전거가 멈춰 있기 때문에 좀 더 부담이 적게 연습하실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뒷바퀴가 턱에 부딪혔을 때 좀 더 부드럽게 넘기는 방법도 익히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턱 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팅을 하고요. 전편 엔도 강좌에서 나온 것처럼 체중을 앞쪽으로 보내주면서 뒷바퀴의 무게를 빼줍니다. 그와 동시에 핸들바를 앞쪽으로 밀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전거가 정지 상태에서 뒷바퀴가 가벼워지면서 턱을 타고 넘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핸들을 미는 이유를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요. 속도가 느려도 자전거를 앞으로 밀어줌으로써 뒷바퀴를 위로 끌어올려서 턱 위에 자전거를 안정적으로 올리기 위함입니다. 이제 이것 또한 익숙해지셨다면 이제는 타고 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더 세게 앞쪽으로 도약해줘서 뒷바퀴를 더 세게 뛰어서 올리는 연습을 하시면은 좀 더 부담이 적고 그리고 감각을 몸에 익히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이것까지 숙달이 되셨다면 이제는 실전에서 연습할 차례인데요. 사실 실전이어도 앞서 말씀드렸던 방법과 같은 동작으로 행해지기 때문에 천천히 느린 속도로 연습하시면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잽탭 팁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